안녕하세요. 오늘은 바느질 없는 원패턴백입니다. 제작, 제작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단 다 해체해 가지고 처음부터 설명을 드릴게요. 네, 다 해체가 되었습니다. 이 가방은 본판 하나와 그 다음에 이, 이 띠를 두르는 띠 하나, 그리고 어깨끈 긴 거 짧은 거, 그 다음 가락지, 이렇게 다섯 가지, 다섯 개의 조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네, 여기는 버클은 이렇게 생겼고요. 본판을 먼저 조립하기 전에 전체 이 가죽, 이 있는 다섯 개 조각의 가죽을 전부 엣지코트 바릅니다. 그리고 이 가락지는, 가락지는 이 가죽이 두께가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일단 이 가죽, 가죽을, 가락지를 일단 조금 크게 보내드릴 건데요. 좀 길게 이렇게 두 개를 겹쳐 가지고 이렇게 돌리세요. 뒤쪽으로 돌려 가지고 조금 빡빡하게 두 개 넣었을 때 이게, 이게 흘리지 않도록 좀 빡빡하게 이렇게 본드로 붙이고, 그 다음에 여기 바느질 뒤에 두 땀만 해주시고요. 두 땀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엣지코트를 발라주세요. 이거는 조립이 된 상태로 엣지코트를 발라야 됩니다. 조립된 상태에서 이렇게 바느질 하시고, 요거는 좀 길게 나갈 겁니다. 곧 맞춰 가지고 잘라내시면 되고요. 손피할 해가지고 살짝 본딩 하시면 됩니다. 음, 뭐 이건 어깨끈은 매번 가방 할 때마다 나오는 거니까 엣지코트가 다 한 세 번 정도 바르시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리냐면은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걸립니다. 그리고 조립하는 건 십오 분입니다. 그래서 토탈 작업 시간이 넉넉하게 두 시간 반, 또는 엣지코트를 한두 번 바르실 것 같으면은, 투명만 바르시고 말 것 같으면 훨씬 빨리 끝납니다. 그러니까 엣지코트 횟수에 따라서 이거 시간은 한 번 바를 때 거의 한 시간부터 뭐 최대 세 번 바르면 두 시간까지도 걸리는 작업이고요. 요렇게 요렇게 겹칩니다. 겹칠 때 이게 앞에, 앞에 부분의 날개가 이렇게 가는 겁니다. 먼저 장식을 엣지코트 바른 다음에 숫장식을 달아주시고요. 암장식을 달아줍니다. 암장식을 달아주고 숫장식을 다 장식을 단 다음에 작업을 이렇게 하시면요, 여기 스크래치가 생깁니다. 그래서 장식 위에는 요렇게 일반 천이나 뭐 아무거나 가지고 요렇게 보호할 수 있는 테이프를 붙여주세요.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. 감쌀, 어떤 걸 감쌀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. 일반 테이프는 하지 마시고요. 장식 보호용 테이프가 있으면 제일 좋은데 그게 대부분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가죽이나 천 같은 걸 해가지고 이렇게 보호해야 됩니다. 안 그러면은 계속 쓸리면서, 바닥에 쓸리면서, 작업대에 쓸리면서 이제 오염이 생기고 스크래치 납니다. 골드가, 골드 색상은 스크래치가 나면은 회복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요렇게 감싸, 감싸주고 요렇게 하셔야 됩니다. 요렇게 하신 다음에 자, 앞에 반 접었을 때 이 앞날개가 옆날개 덮어야 됩니다. 요렇게 덮으셨고요. 그 지금은 보시면 여기 각져 있지만은 실제로 우리가 작업할 때는 다 라운드 지게, 요렇게 라운드 지게 다 해가 보낼 거니까요. 좀 모서리가 이 끝부분도 라운드 지고 다 라운드 지게 보낼 겁니다. 그래서 훨씬 곡선이 부드러울 거예요. 여기는 라운드를 쳤는데 여기는 안 쳤네요. 그러니까 이렇게 될 겁니다. 요렇게 덮이게 하시고요. 그런 다음에 이거를 먼저 끼웁니다. 끼울 때 바깥에서 끼우는 게 아니라 안쪽에서, 안쪽에서 끼울 겁니다. 끼우고 또 이 부분은 또 밑으로 내려가고 내려가고 조립하는 거는 거의 한 십 분이면 십오 분 정도면 충분합니다. 그렇게 하신 다음에 다시 나오게 이렇게 하시고 쭉 잡아당깁니다. 쭉 잡아당겨 어디까지 당기냐면 이 홈이 첫 번째 만나는 홈이 이 홈하고 만나야 됩니다. 안쪽에 만날 때까지 잡아당깁니다. 이 홈을 여기에 만나게 해놓고 딱 잡으세요. 손가락 잡고 잡아당기면 딱 당겨지죠. 여기서 안쪽으로 집어넣습니다. 가방 안쪽으로 띠를, 띠를 집어넣으시고요. 첫 번째 홈에 가시매를 박는데, 가시매가 제가 두 종류로 보내드릴 거예요. 길은 긴 거, 짧은 거. 여기는 긴 거를 쓸 겁니다. 긴 거 두 개 있고 짧은 거 있거든요. 긴 거를 두 개, 긴 거를 끼워 넣습니다. 끼워 넣고 캡을 씌우기 전에, 캡을 씌우기 전에 D링을 걸 겁니다. D링을 거시고 이렇게 한 다음에 캡을 씌웁니다. 반대편에도 똑같은 방식으로 조립을 할 겁니다. 반대편에도 감싸게, 요 꼬이지 않게 하시고요. 감싸서 빼고 바깥에서 들어갑니다. 이 결합 방식이 가방을 되게 튼튼하게 합니다. 그래서 조립이 된 상태에서 가방을 잡아당기면 절대 풀리지 않습니다. 이게 과거에 한번 유행했던 가방인데 유행도 하지 않았죠. 유행도 하기도 전에 살짝 소개만 되고 없어졌던 가방이고, 제가 종류별 다양하게 이걸 세 개를 만들었습니다. 그 전에 우리 수업 공방에서 수업할 때 만들었는데 이렇게 하시고, 이거는 실제로 뭐 정식 가방이라기보다도 여러분들이 수업할 때 수업할 때 그냥 가볍게 짧은 시간 내에 할 수 있는 그런 가방 용도입니다. 요렇게 요렇게 하신 다음에 이 첫 번째 홈 당연히 긴 가시매를 가지고 홈에 끼우시고요. 홈을 통과를 시킵니다. 요렇게 통과시키고 캡을 씌우기 전에 D링을 끼우시고 그 다음에 캡을 씌웁니다. 해서 한 방 때리면 고정되겠죠. 이렇게 되고 나면은 이쪽이 아까 고정을 했는데 도망을 갔네. 이렇게 고정하면 끝난 겁니다. 그 다음에 다 되고 나서 이제 보호하는 덮개를 해체하시면 그냥 끝납니다. 이번엔 골드 장식으로 다 나갈 거고요. 아무래도 니켈 실버보다는 골드를 훨씬 선호하시기 때문에 제가 요즘은 계속 골드가 나갑니다. 이렇게 하시고 어깨끈은 늘상 뭐 앞에 앞전도 했고 했습니다. 뒤 부분 이렇게 갖고 가시면 박으면 되고, 사실 끝에 부분 제가 특이하게 요번에 좀 한번 해본 거는, 우리가 긴 쪽에다가 보통 구멍을 대여섯 개 냅니다. 끝에 이렇게 걸고요. 가시매를 걸고 긴 쪽에다 구멍을 대여섯 개 내는데, 명품 백 같은 경우에, 명품 남자 허리끈 같은 경우에는 자기 허리에 맞춰서 구멍을 하나만 내거든요. 그러니까 요번에 하나를 한번 도전해 보세요. 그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. 요거는 당연히 버클 자리는 계속 나오지만은 설명 한번 다시 드리면은, 우리 대부분 이, 이걸 반 접잖아요. 가시매를 박잖아요. 그러면 이 가운데 부분 있는데 여기다가 이제 버클 들어갈 자리를 구멍을 뚫죠. 길게 뚫으면 되는데, 이거는 그냥 공식입니다. 여기서 여기까지 삼 센티미터 내지 삼 점 오 센티미터 잡으시면 돼요. 가죽이 두꺼우면 삼 점 오, 가죽이 적당하면 이비 양면 가죽 같은 경우에 삼 센티미터만 하면 됩니다. 삼 센티미터, 이거 삼 점, 한 삼 점 일 밀리미터 나오는데요. 삼 센티미터를 접으셔 가지고 구멍을 딱 내시고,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걸리죠. 이걸 구멍 낸 거를 뒤쪽에서 넘깁니다. 뒤쪽에서 넘겨 가지고 앞쪽으로 넘어옵니다. 넘어오면서 이 버클에 버클에 걸면 됩니다. 버클 구멍에 중간에 걸쇠가, 이게 걸쇠인데요. 중간에 걸리는 새, 새니까 걸쇠가 나오게 이렇게 하시고, 이렇게 하시고 가심에 박으면 됩니다. 그리고 뒤에 쪽에다 개고리를 박으시면 안 돼요. 박으시면 나중에 이게 통과가 안 돼요. 그러니까 이거를 먼저 다 기리매까지 완성된 거를 여기다 끼우시고, 끼워 넣으신 다음에 그 다음 여기다 개고리를 박아주세요. 개고리를 끼우시고, 지금 실제로는 제가 지금 폭이 이 밀리미터짜리 개고리가 없어서 여기다 홈을 팠습니다만, 실제로 제공될 때는 이십 밀리미터짜리 여기 맞춰 가지고 이렇게 할 겁니다. 그대로 하신 다음에 박으시면 끝입니다. 이 가방은 수업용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가심의 캐비, 캐비 하나가 작업하다가 도망을 갔는데 캡을 하나 꺼내서 이렇게가 고정 한번 땅 때려 주시면 고정이 됩니다. 땅 때려 주시면 고정되죠. 그러면 아까 구멍 하나 팠는 거에 이렇게 끼우시고 반대, 반대네. 이렇게 됐으니까 여기 끼우시고 자기 어깨에 맞춰서 구멍 하나 땅 파시고 그대로 끼우시고, 이거는 뭐 설명 안 드려도 다 아시겠죠. 그 다음에 이걸 잡아 당겨 가지고 여기다 또 맞추시고, 이게 이게 끼웠을 때 흘러내리면 안 되거든요. 적당히 빡빡 해야 됩니다. 요거는 한번 미리 감싸 가지고 이 간격을 조정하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이상입니다.